이제야 올리는 나인뮤지스 팬미팅 후기. 시작은 드라마예요.
언니들 너무 예뻐.
언니들은 그대로, 나만 늙었어요. 이거 모르는 사람 없다. 원조 불장난 댄스예요. 언니들 MZ예요. 유행하는 밈도 해줬어요.
사실 모르는 곡인데 연습하러 했어요.
이건 제 최애 곡이에요. 경리 언니 다쳐 최고예요. 언니들 라이브 너무 잘해요. 유행하는 커버 댄스도 해줬어요. 여기가 ADP예요. 남유애 아니에요, 나뮤예요. 나인뮤지스 마지막 노래 Remember.
잠이 오지 않는 텅빈 방에서 너와 함께 보내는 상상에 잠이 들어 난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나인뮤지스였습니다.
나인뮤지스 영원의 I love you.
가고 싶지 않아.